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안식일 논쟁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사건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 주일을 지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그 이상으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이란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서 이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가 약간의 이삭을 비벼 먹는 것이 과연 무슨 문제가 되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였던 것이죠. 오늘날 현대 유대인들만 보아도 그들이 안식일에 어떻게 지켜나가는지를 보면 놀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날 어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이 와서 대신 눌러줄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다라는 것이죠. 물론 유대인들 사이에서도 얼마만큼을 일로 여길 것인지에 대해서는 늘 항상 논쟁이 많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에 무엇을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또 어느 정도는 하면 안 되는 것인지 이제 그것이 논란이 됩니다. 하지만 분명히 이러한 논란이 벌어질 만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 안식일 규정은 어디에서 시작된 것입니까? 우린 출애굽기 20장의 그 10계명에서 그 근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이 십계명 가운데 네 번째 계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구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이후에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인데 누구든지 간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되심을 믿는 이들이라면 이 말씀을 따라 안식일을 구별하여 지키는 것이 너무도 당연한 일이겠죠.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의 우리는 이 안식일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곧 안식 후 첫날을 주일로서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안식일을 폐했다는 의미가 아니죠. 안식일의 개념을 받아들이되 더욱더 풍성하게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안식일이 그 창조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삶으로서 그 하나님의 영광됨을 증명하는 것이었다면, 이제 주일은 부활의 승리를 함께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날이라는 것이죠. 즉 안식일은 사라지고 주일만 남은 것이 아니라 이 안식일의 의미에 주일이 더해짐으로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는 날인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유대인의 안식일이든 또는 그리스도인의 주일이든 이날은 거룩한 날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거룩에 참여한다는 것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너무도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안식일 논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즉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이 단순히 어떤 규칙과 법을 준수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시한 답을 통하여 안식일의 근본적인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무엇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까? 지금 제자들을 향하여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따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상황 가운데 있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왜 너희가 이 안식일 날 그 밀을 비벼 먹느냐 따졌을 때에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사실 제자들이 낫을 가지고 곡식을 베어다가 불을 피워서 요리해서 먹은 것도 아니고 단지 지나가다가 이삭을 흩어서 그냥 비벼 먹은 정도인데 과연 이 정도를 일이라 할 수 있는지 아마 그런 것들을 먼저 이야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문제로 인하여 과연 어디까지가 일인가를 정의하는 문제로 인하여 논쟁을 벌이겠지만 사실 이것은 유대인들 안에서도 수많은 이야기거리가 있기 때문에 아마 약간 힘들게 하는 정도로 아마 멈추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의 대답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 문제를 오히려 더 큰 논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적당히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오히려 일을 크게 만드시죠. 사람들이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모르고 그 법만 지키려고 하는 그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지금 도전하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 6장 3절과 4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3절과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이 진설병이 어떤 떡입니까? 이 성전의 그 상위에 진열해 놓은 떡인데 이 떡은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배가 고파서 도망갈 때에 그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그 진설병을 자기도 먹고 또 자기와 함께한 부하들에게도 먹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다윗이 잘못했음을 지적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시죠. 다윗이 분명히 잘못한 일이었지만, 그 규칙과 법을 어긴 것이었지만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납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법은 지켜져야 됩니다. 우리가 급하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법을 해석하는 것만큼 위험하고 잘못된 일은 없죠. 하지만 지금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는 이 위급한 상황 가운데 그가 굶주림으로 인해서 그 진설병을 먹은 것이 분명히 옳은 일은 아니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자비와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는지 너희가 왜 모르느냐고 지금 묻고 계신 것이죠. 그 옳고 그름에 앞서서 그 다윗의 생명을 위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너희는 알고 있느냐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무엇을 묻고 계십니까? 너희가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는 알고 있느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법과 명분을 지키기 위해 죽는 것을 의롭게 생각합니다. 악법도 법이라고 말하면서 죽었던 소크라테스처럼 그 법을 위해 죽는 것을 마땅히, 비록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을 의로 여기고 놀랍게 여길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악법도 법이라며 죽었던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 법을 만들었던 이가 죽는 것입니다. 그보다 놀라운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법을 만들었을 때 그 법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법에 접촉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법을 만드신 이가 대신 죽을 때 이 기독교의 놀라움이 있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죄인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기대하고 놀라워했던 그 법과 명분보다 그 이상의 것이라는 사실을 증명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법을 만들었던 이가 자기의 이익을 따라 법을 변경한다면 그것은 불의한 일이고 놀라운 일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법을 만든 이가 자기의 죽음을 통하여 무엇을 증명하는 것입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자비와 은혜와 긍휼이 어떤 것인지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대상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다윗이었고 또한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우리가 법과 명분을 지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이 무시되어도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법을 주신, 그리고 그 법을 뛰어넘으신 주님의 마음을 아는 것보다 우선할 수 있는 것은 감히 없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계십니까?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그 주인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마가복음의 본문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27절 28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명령이 하나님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존심을 세우기 위해서 지금 안식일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란 것이죠. 그 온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증명하시고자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0장 45절의 말씀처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지만 나의 목적은 너희를 위함이다. 내가 경배를 받고자 하는 단순한 목적이 아니라 너희의 그 굶주림과 너희의 아픔과 너희의 피로에 대해서, 너희가 경험하고 있는 그 인생의 급박한 위기에 대해서 내가 귀를 기울이고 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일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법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을지라도 나는 너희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이 안식일의 논쟁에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법칙 안에 가두지 마십시오. 우리가 잘하면 복을 받고 우리가 잘못하면 벌을 주는 그런 하나님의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 성수하면 복을 받고 주일 성수 지키지 못하면 때리시는 하나님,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능력으로, 얼마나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는지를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안식일을 법으로, 방법으로 따질 수 없다는 것이죠. 호세아 6장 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제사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요구한 제사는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를 너희가 알기 원한다는 것이죠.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 자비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 인애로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바로 참된 예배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르심을 받아 오늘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까지 나온 것입니다.
과연 우리 가운데 그 주님의 오래 참으심이 없었다면, 주님의 인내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그 성실하심이 없었다면 과연 어느 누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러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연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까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에 있으면서 나를 용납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지 않고 또 다른 누군가를 향하여 날선 칼날을 갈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그 바리새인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였느냐 그렇게 따져 물었던 것처럼 혹 우리가 다른 누군가에게 옳고 그름을 말하면서 그들을 판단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날선 칼날을 사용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에 따른 나의 기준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하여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즉 칼이 누구 손에 있느냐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칼은 그 자체가 의지를 갖거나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칼을 잡은 사람이 선택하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 같은 칼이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강도가 잡으면 그 칼은 흉기가 될 것이고 요리하는 사람의 손에 붙들리면 멋진 요리를 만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자신을 선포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그 주님의 마음을 이 세상 가운데, 우리의 이웃 가운데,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나타내는 도구로 우리의 법과 규칙이 사용되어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데 힘쓰지 아니하고 나의 의를 드러내는데 과연 우리의 마음이 바쁘지 않았는지 돌아보셔야 됩니다. 이 안식일 논쟁에서 드러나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칼날이 십계명에 근거하고 아무리 의로워 보인다 할지라도 자신을 십자가에 죽이심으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그 주님의 마음과 상관이 없다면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는 날선 무기와 불과할 뿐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실수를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깨우치고 내가 감동한 것을 우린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 합니다. 물론 좋은 것을 나누는 것이 왜 문제가 되겠습니까? 하지만 내가 경험한 어떤 설교가, 어떤 예화가, 어떤 말씀이, 어떤 삶의 방식이 다른 누군가에게 적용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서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을 통하여 나의 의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이 나를 참아주시고 기다렸던 것을 생각하지 않으면서 우린 다른 누군가에게 너무 쉽게 말합니다. 너 그 문제 풀려면 너 기도해야 돼. 너 왜 아직도 금식 기도하지 않냐? 야, 네가 십일조를 해봐라. 하나님이 너에게 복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네가 한번 시험해봐.
우리는 믿음으로 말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막상 상대방은 왜 몸서리칩니까? 왜 불안에 떨고 있습니까? 이런 신앙의 권면을 일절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십시오. 자기를 죽여서라도, 내가 죽어서라도 상대방이 살고자 하는 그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가지 않으면 그 어떤 권면도 자기 자랑으로 변질될 수 있음을 우린 경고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읽은 한 예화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미국의 정치가이며 과학자인 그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제 이민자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17명의 형제들 가운데 무려 15번째 형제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그가 아버지에게 주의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 딴 생각을 하다가 그 집안에 있는 문지방에 머리를 크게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그 아파하는 그 아들을 향해 아버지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들아, 머리가 아프겠지만 오늘의 아픔을 잊지 않고 항상 머리를 낮추고 허리를 겸손히 굽히는 자세로 살아가렴. 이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 아버지의 말을 교훈 삼아 겸손함으로 자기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어떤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배하며 믿음으로 이 자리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교만한 믿음이 되지 않도록 정말 겸손한 섬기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늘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내가 먼저 낮아졌지만 손해보는 것 같지만 내가 섬기는 것이 때로는 억울해 보일지라도 신기한 것은 그제서야 상대방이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제서야 그 사람이 나로부터 그 신앙을 배우려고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어찌하여 당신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였는가라는 이 바리새인의 이 교만한 질문을 우리 삶에서 반복하지 마십시오. 내가 생각해 너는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말하기에 앞서서 상대방의 굶주림과 그 아픔과 그 눈물을 이해하시고 함께 동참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울어주고 함께 기뻐하며 서로를 격려할 때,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의 공동체가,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겸손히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갈 때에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귀한 열매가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참아주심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지만 막상 우리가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 살고 있는지 용납하며 섬기고 있는지 돌아볼 때에 너무도 부끄러움이 많이 있습니다. 어찌하여 당신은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했는가? 그 교만에 찬 바리새인의 모습이 사실 나의 모습이 아니었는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가르치는 자가 되기 이전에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사랑하며 나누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은혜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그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